올해 회계사 1차 문제였죠. 그래서 2019년도에 발생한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A가 제조 및 수출 영위하고 있어요. 그때 2019년 1기 과세기간 이렇게 계산 문제가 나왔을 때 앞으로 날짜 일단 잘 체크하세요. 날짜 일단 잘 체크하세요. 어느 과세기간 물어보는지 잘 체크하세요. 1월 1일부터 3월 31일인지 4월 1일부터 6월 30일인지 또는 1월 1일부터 6월 30일인지 이런 날짜 잘 체크하시네요. 일단. 그래서 이번에 6개월치 그냥 다 물어보고 있구나. 그때 과세 표준을 계산하면 얼마인가요? 단 금액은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며 영세율 적용 대상의 경우 모두 적용요건 충족하고 있고 주어진 자료인 고려하지 말래요. 그때 양가로 1번부터 보시면 국내 거래처의 AA 제품을 2천만원에 장기 할부 판매로 매출하고 대금 회수는 매년 말 1천만원씩 2년 동안 회수하기로 했대요. 일단 문제에서 장기 할부 판매라고 아예 줬죠. 그럼 원칙적인 공급 시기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때. 그럼 매년 말이란 표현 때문에 올해 12월 30일에 1천만원 회수하고 내년 말 12월 30일에 1천만원. 그때가 공급시기인 거예요. 그때가 공급시기. 근데 문제를 쭉 읽어보시면 회사는 현재 가치로 매출 17355 현재 가치 할인차금 2644 600원 인식했대요. 회계처럼 현재 가치 할인차금 인식했죠. 다 무시하시고 부가세는 명목가에. 요 현재 가치 할인차금이라는 게 할부 판매의 이자 상당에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1,000만 원으로 1,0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가시는 거지 뭐 17355 400 이런 거 가시는 거 아닌 것이다. 페이크 자료로 나온 것이고, 마지막 줄에 읽어보면 부가세법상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 발행된다라고 나와있죠. 이건 굳이 왜 나와있을까요? 단서 지문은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어요. 장기할 판매는 선발급 세금계산서 특례에 해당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래를 1월 1일에 2천으로 세면서 끊었다. 그때가 공급시기예요. 그때가 공급시기. 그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공급 시기에 세금에서 끊었다. 대가의 각 분으로 받기한테 세금에서 끊었다 라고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000만원, 1,000만원이 여전히 그대로다. 그리고 양가로 2번 방금 배웠다. 국내 거래처에 그동안 실적에 따라 장려금 30만원과 BB 제품을 장려품으로 지급했대요. 내가 지급한 장려금은 공제하지 않는 항목. 내가 제공한 BB 제품은 판매 장려 물품으로서 사업상 증여. 그때 시가로 과세할게요. 시가 150. 그 다음 양가로 3번. 2018년 8월 10일에 국내 거래처에 대하여 발생했던 매출채권은 3월 3일에 조기에 전액 회수하면서 매출채권 10%에 해당하는 20만원에 대해 매출 할인이 발생했대요. 매출 할인은 공급가액에 포함하지 않는 항목. 근데 이것도 시기 좀 체크하시면 3월 3일에 매출 할인 발생한 시점에서 빼주는 것이 과거 8월 시점으로 돌아가서 빼주면 안 돼요. 그럼 경정 청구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한 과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곧바로 그 할인 발생한 시점에 빼주는 것이다. 그래서 20만원은 차감한 항목.
그 다음에 양가로 4번 오늘 배운 것이죠. 4월 4일에 미국 거래처에 CC 제품을 수출하고 대금 $1,000를 4월 10일에 수령했대요. 그때 환전은 4월 11일에 했네요. 그때 일자별 1달러당 환율은 다음과 같다. 그럼 여기는 수출했는데 뭐 선적이 이런 표현이 없죠. 그냥 4월 4일을 공급시기로 볼 수밖에 없다요. 4월 4일 공급시기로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수출 시점에 공급시기 환율인 1,000원을 곱하셔야 돼요. 4월 4일. 공급시기 이후에 수령한 거 아니면 그 이후에 환전한 거 다 무시하시고 공급시기 환율 1,000원을 곱하셔야 된다. 그럼 1,000달러에 1,000원은 100만원. 그럼 앞산에 보시면 양가로 1번은 올해 과세에 들어가는 거 없어요. 1월 1일부터 6월 30일에 들어가는 거 없다. 양가로 1번. 왜냐면 이때 1,000, 이때 1,000. 매년 말, 매년 말 두 번. 이때가 공급시기고 이때가 공급가에. 그리고 양가로 2번은 아까 150만원만 들어갔어야 되고 양가로 3번에서 20만원 공급가액 차감하는 항목 100만원. 그래서 230만원이네요. 정답 230. 이런 식으로 푸시는 거다.